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같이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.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가 결박된 것, 그러니까 죄수의 심정으로 이 법정에서 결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서 있지만 이 결박된 것을 빼놓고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되기를 내가 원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선포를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럼 얼마나 당당한 선언입니까? 지금 죄수의 몸으로 서 있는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. 지금 사도 바울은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? 그 당시 권력자들 앞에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권력을 소유하고 황금을 소유하고 명예를 소유하고 있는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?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, 세상에 사람들이 모두 다 갖기를 원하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말씀의 내용이 어떤 말씀입니까? 네, 이 결박된 모습을 빼놓고는 당신들이 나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나는 당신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 안에 넘치고 있는 이 놀라운 평안, 이 평안들을 당신들이 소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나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이 놀라운 기쁨을 내 안에 소유하고 있는데 이 기쁨을 당신들이 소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분을 만나자마자 그분이 내게 새로운 인생을 보여주셨고 내 인생의 비전과 평생을 꿀 수 있는 그런 꿈을 내 안에 주셨는데 나는 이 꿈을 당신들도 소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당당히 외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이런 당당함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? 물질이 좀 없지만, 가진 것이 조금 부족하지만, 또 우리 지식이 좀 짧을 수 있지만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, 주님이 내게 주셨던 평안, 내게 주셨던 기쁨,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구원의 그 소망, 그것을 가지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그런 당당함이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